보이지 않는 곳에서 세상을 잇는 기술. 정우금속공업은 동관 이음새 하나에 최고의 기술과 품질을 담아왔습니다. 그리고 지금 스마트의 힘으로 다시 한번 도약하고 있습니다. 기술로 미래를 연결하다. 정우금속공업. 정우금속공업은 국내 1위 동관 이음새 선도업체이며 세계 특허를 보유한 무용접 친환경 동프레스 피팅을 개발하는 등 정밀한 품질 관리와 각국의 인증을 확보하여 세계로 수출하는 글로벌 기업으로 성장했습니다. 이 모든 변화의 중심에는 스마트 제조 혁신이 있습니다.
설비 가동률을 16.7% 이상을 향상시킬 수 있었으며, 현장에 있는 작업자들이 작업일보의 등록 시간을 한 36분에서 5분으로 단축시킬 수 있었으며, 수출에 대한 리드타임을 3일 이상 단축시키는 효과를 거두었습니다.
2009년 기술연구소를 설립하고 2015년 스마트 공장 구축 사업을 통해 설비 가동 및 에너지 사용량을 실시간으로 관리합니다. 이후 2023년 MES 도입은 생산 설비 데이터를 자동 관리하며 스마트 제조 환경을 완성합니다. 이에 설비 가동률과 생산성 향상, 작업 표준화, 수주 출하 리드타임 등 전반적인 업무 효율이 크게 개선되었습니다. 또한 AI 비전 카메라 기반의 자동 불량 검사 시스템을 도입해 육안으로 놓칠 수 있는 미세한 결함까지 정밀하게 검출하고 있습니다. 이는 검사 정확도와 품질 안전성으로 이어져 직원들의 피로도는 줄었고 전체 공정의 효율 또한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이제 정우금속공업은 데이터 기반 공정을 넘어 AI로 품질을 예측하고 설비 고장을 미리 감지하는 스마트 제조의 미래를 설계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는 AI 비전 검사, 불량 예측, 스마트 로봇 등을 도입하여 단순 반복 작업은 자동화하고 근로자가 더 가치 있는 업무에 집중할 수 있는 제조 환경을 만들겠습니다. 무엇보다 현장 근로자가 쉽게 이해하고 활용할 수 있는 사람 중심의 스마트 공장을 실현하고 에너지 효율을 높이며 탄소 배출을 줄여 ESG의 가치를 반영한 친환경 스마트 공장으로 발전해 나가겠습니다.
기술과 신뢰, 스마트한 기술로 미래를 연결하다. 정우금속공업.